예헤. 아하. 전전전수 셋, 비담 넷, 신비 오십, 이천오백 크리. 아, 이거 프리미엄 팩 다 샀네. <laughs> 왜, 외노자는 웁니다. 아, 형, 왜, 형님 외노자 아니시잖아요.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채널 가서 후딱 보고 갑시다. 고추팩이요? 아, 저번에 림, 림님 안 계셨구나. <laughs> 고추팩 깠다가 망했어요. 녹화도 안 눌러가지고 영상도 날라가고. 일단 그래서 유각을 요로 새로 뽑아봅니다. 네. 아, 형 진짜 헤라 형 너무한 거 아닙니까? 녹화해놨고요. 아, 예. 카지노요? 아니요, 드라마 진짜 잘 안 보여요. 약간 저녁하고 나서는 아, 녹화 버튼 눌러놨고요. 아이, 멀티가 안 되네. 출석 보상 비담에서 영돈 나왔다고요. 이미, 이미 나왔어요, 이미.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영돈, 번개 쳐서 설렜다가 영돈, 영돈이어서 빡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 흔히양! 아하. 뭐가 사기일까요? 창고 사기보. <laughs> 자, 너무하시네. 일단, <laughs> 일단 갑니다. 가야지. 아, 오늘은 소, 소리 지를 수 있는 밤이 되길. 십 회 갑니다. 일단 찬란도 있어요. 찬란도 있고, 번, 물쌍둥이? 물쌍둥이 좋나요? 물쌍둥? 아이쿠야. 우와, 진짜로!
와, 불이네. 불이에요? 이거 무, 불이에요? 적 대상 오 회 공격하여 피경검. 오. 시, 아. 와우. 일단 쌍둥이로 가겠습니다. 신캐는 아, 아, 아? 불은 개쓰레기라고요? 약화효과 제거, 공개증, 스킬 쿨감. 그래요? 그래도 신, 신캐 코인 나, 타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약간 신캐 코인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일단 기분 좋게 신캐 먹고 갑니다. 차차라차차차. 와이라노. 아, 물 주사위. 물 방패요? 패링? 아, 패링 너프 먹고 뽑아가지고. 아씨, 놀래라! 홀리 베리 쿠키 패링. 패링 패링. <laughs> 홍차 레이디. 실레나가 더. 홍차 레이디 왜 이렇게 잘 나와? 나 컵, 나 커피가 더 좋아. <laughs> 이번엔 비담? 비담담 가기 전에 다섯 장 맞추고 가야지. <laughs> 비담다디담다디담다디담 하! 예! 일 스택. 맹수 사냥꾼. 이 스택! 돌격 상어. 아, 비담이요? 아직 몰라요. 미라. 비담은 대뽑에서만 잘 뽑아서. 번개다! 시부랄!
아, 있는 거라고! 아! 후! 아, 영던 아닐 거예요. 암브라가 영던이고. 아, 진짜 비담 사성도 진짜 이렇게 중복이 슬슬 뜨는구나. 여기 있어요. 빛브라도 영던이에요? 아, 코로나도 영던이었고 얘도 영던이었고. 아하! 본게임 가겠습니다. 옛날 거라 그런가? <laughs> 일단 살짝 메모장을. 오성 중복하나요? 아, 아, 예, 예. 과금 내역을 가자고요? <laughs> 안 돼요. 과금 내역은. 일단 전전소 첫 장! 아, 별 네 개 같은데. 불호공? 중복인데? 따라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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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짝짝 쿵짝짝. 응, 역시 작아요. 작아요. 아? 빛 피에레트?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있는 것만 줘, 도대체. 자꾸 있는, 있는 것만 줘. 크리스마스 선물을 달라고. 아. 아! 아, 두 장째. 두 장째. 이앗 가리고, 별도부터 가리고. 조합인지 아닌지. 아, 쉣. 아, 진짜.
싫어요, 안 줘요, 하지 마세요, 행님. 진짜, 저, 저, 저 형님 진짜. 아, 막장! 막장은 오성을 줄 것이다! 개불축인. 안 줄 거 알아, 임마. 호이차! 기습! 오성 본 거라고요? 일단, 조합은 아니길, 조합 아니고, 조합 아니야, 조합 아니야. 따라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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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쿵짝짝, 쿵짝짝. 아, 좀 크면 안 되니? 아무것도 안 보이나? 뭐야? 동글뱅이? 쉣. 아하! 야하! 딱 소원 끝나자마자 <laughs> 크리스마스 끝! <laughs> 안녕하세요. 절대 안 주죠? 그렇게 크리스마스는 날라갔다고 합니다. 아, 예.